안녕하세요. 오늘은 오랜만에 집에서 인사를 드립니다. <laughs> 마스크 안 쓰고 얘기하니까 헉헉대지도 않고 아주 좋습니다. 짐이 다 광동리로 가 있는 <laughs> 관계로, 지금 여기에는 요 정도 필수적인 거, <laughs> 요 정도만 현재 있고, 요거랑 옷 한 3개, 정장까지 4개만 있습니다. 오늘 드리고 싶은 말씀은 그 스틸병 전조 증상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좀 드려보려고 합니다. 제가 2019년 11월 29일, 그때 입원을 했는데, 지난번에도 말씀 한번 드렸지만 요 부분하고 여기 이마, 이마 요 부분에 그렇게 요만한 처음에 조그만 점으로 이렇게 시작했는데 점점 점점 커지더니 그 동영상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렇게 벌겋게 돼가지고 병원을 7군데를 갔죠. 제가 주로 다니는 병원들을 뭐 가정의학과, 내과, 피부과, 한의원, 또 다른 내과, 해서 7군데를 갔었습니다. 건선이라고 다들 얘기하셔서 특별한 걸 몰랐죠. 그래서 병을 좀 키웠던 게 있었는데, 피부 발진에 대해서 많이들 이야기하시는데 맞는 것 같습니다. 피부 발진이 저는 온몸에 이렇게 막 다른 분들 보면 이렇게 두드러기처럼 막 났다가 없어졌다, 연어점 같은 것들이 연한 살색, 연한 분홍색이 생겼다 없어졌다 뭐 이렇게들 하셨다는데 저는 그건 없었고, 아무튼 여기가 좀 있었고, 그 당시 굉장히 좀 피곤했던 것 같아요. 자주 자도 피곤했고, 그때 일주일에 2번씩 당직 근무하는 거를 좀 했었는데, 그거는 나중에 교수님들하고 이야기해 봤을 때 그거는 큰 직접적인 문제는 없었던 것 같다고 얘기는 하시는데, 하여튼 일주일에 2번 당직 근무를 해서 피곤은 했었고, 그 다음에 가려웠었어요. 몸이 가려웠었어요. 몸이 가려워서 많이 긁었던 것 같고, 하여튼 전체적으로 면역력이 좀 떨어진 것 같은 느낌은 좀 있었습니다. 근데 이게 그때 혈액 검사를 그 S대병원에 가서 했는데 결과가 12월 중반쯤 나오는 거였죠. 근데 그 사이에 이제 입원을 해서 병이 이제 진행이 되었었는데, 하여튼 혈액 검사 해보면 이 수치가 이상인 수치가 나왔을 텐데 그 생각을 전혀 못했죠. 혈액 검사할 생각을. 그냥 피부 관련된 질환인 줄만 알았지 내과적인 질환인 거는 뭐 가까운 동네 의원이나 뭐 이런 데서도 말씀을 안 하셔서 뭐 전혀 몰랐죠. 근데 지금 와서 보면 좀 이상했을 때 큰 병원을 바로 가긴 갔었어야 되는데 전혀 아프리라고 상상을 못해서 좀 놓쳤던 거가 조금 병을 키운 원인이었던 것 같습니다. 이 전조 증상 관련돼서는 그리고 발견되기가 진짜 쉽지는 않아서 대부분들 진단 받으실 때 한 3개월 정도 걸리신다고 얘기 들었습니다. 그 외래 막 진짜 여기저기 다니시다가 결국에 이제 대학병원 가서 이제 스틸병 판정을 받으셨다라고 하는데, 그 전에라도 혈액 검사, 저도 지난번 말씀드렸지만 2월에 건강검진 했을 때는 별 문제가 없었어요. 근데 9월부터 진행이 돼서 이제 11월에 이제 그렇게 된 걸 보면 하여튼 몸이 좀 안 좋다, 근데 별 이상이 없고 특별히 모르겠다, 근데 나는 이상하다 하신다면 혈액 검사 받아보시는 거 추천을 좀 드리겠습니다. 지금도 처음보다는 퇴원해서 많이 좋아졌죠. 그 주기가, 몸이 좋아졌다 안 좋아졌다는 그 주기가 진짜 2주 정도부터 시작해서 지금은 제가 계산해 보니까 8주 정도, 네. 8주 정도는 괜찮고 잠깐 또 한 2주 정도, 2, 3주 정도 안 좋았다가 다시 또 8주 괜찮고, 근데 그 사이클이 점점 길어지는 건 사실입니다. 이제 8주에서 한 10주까지도 좀 괜찮은 것 같아요. 아주 최상의 컨디션을 보였다가 한 2주 정도 잠깐 완전히 몸이 깔아앉고 축 처지고 하다가 다시 또 좋아지고 하는 것들 있는 것 같습니다. 이 면역력이 확실히 차이가 있는데 그 면역력 역시 <laughs> 어떻게 할 수가 없어서 그렇게 늘려가는 방법. 예. 그리고 진짜 제일 좋은 건 마음이 편해야 됩니다. 예. 불안하고 걱정하고 근심하더라도 일단 내가 어떻게 할 수 없는 상황을 인정하고, 되는 대로, 되어지는 대로 나를 놓고 나아가야지, 내가 뭘 어떻게 해보겠다 막 신경 쓰고 고민하면 더 아프고 더 심해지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계속적으로 마음이 편해야 된다. 그리고 자연스러운 것이 최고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. 아무튼 건강들 잘 챙기시고, 뭐 저처럼 이렇게 집에만 계셔야 될 분들 많이 있으실 텐데, 이럴 때 뭐 책도 많이 보고, 음악도 많이 듣고 또 이렇게 쉬면서 나아가는 것도 건강에 큰 도움이 되는 것 같습니다. 오늘도 귀한 시간 내주셔서 감사합니다.